안녕하세요. 저는 환경공학과 22학번 주아영이라고 하고요. 사실 저는 초등학생 때 티볼 이후로 야구를 접한 적이 없는데 오늘 한번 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화여자대학교 정치외교학과 21학번 정다연입니다. 사실 제가 야알못으로 나오긴 했는데 저 그래도 조금 아는 것 같거든요. 생각보다 제가 야잘알이라는 거를 증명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야구라고 한다면 <laughs> 누가 누가 홈런을 많이 치나 이 정도 아닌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휴먼기계 바이오공학과 곽정은이고요. 저는 사실 야구를 룰을 알지도 못하고 티볼이 저도 마지막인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이화여대 정치외교학과 20학번 이예진입니다. 제가 본가가 부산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롯데가 굉장히 막 난리잖아요, 거기서는. 그래서 야구장도 몇 번, 한 3번 정도 갔고, 그 응원가도 하나 알고, 딱 그 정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정치외교학과 20학번 김별이입니다. 저는 야구를 본 지 15년, 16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화여자대학교 전자전기공학전공 이혜린이라고 하고요. 저는 이제 태어날 때부터 지금 22년 차 롯데팬입니다.
어렸을 때 엄마 아버지랑 같이 야구장 가고 집에서 또 TV로 야구 보면서 그 연고지를 따라서 롯데자이언츠 팬으로 <laughs> 살게 되었습니다.
취미 야구고요. 특기 야구복이고요. 야구가 제 인생의 전부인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그러니까 잠실도 따로 있는 거야, 그런 게? <laughs>
앞에가 지역, 뒤에가 기업.
아, 근데 대우는 너무 오래된 거 아니에요?
지역과 기업이 쌍으로
그건 아닐 것 같은데.
근데 사실요, 저는 대우랑 SSG랑 KT랑 현대 구단을 처음 들어보거든요. 삼성이 있다라는 걸 알고 있었는데,
그 3번이었나? 수원 삼성 하면 삼성전자가 유명하니까 뭔가 맞을 것 같은데.
저는 SSG? 그냥 수원이 KT 아니에요?
근데 뭔가 삼성은 느낌상 서울 같긴 해요. 뭔가 삼성이 서울에 있으니까 <laughs> 삼성은 서울이지 않을까 싶어서 삼성 틀린 것 같고.
저희는 3번으로 하겠습니다.
하나 합의해서
SSG 하자.
SSG요.
정답입니다. <laughs> 그리고 추가로 말씀드리자면 삼성은 대구입니다. 지금 구단이 10개가 있는데요. 서울에 3개가 있고 아까 말씀하신 수원에 KT가 하나 있고 인천에 SSG가 있고 이제 부산에 롯데, 광주에 기아, 대전에 한화 이렇게 10개 구단이 있어요. 보통 이제 태어날 때 태어난 지역에 따라서 응원하는 팀이 좀 점지된다. 약간 그 해리포터 모자 쓰면 기숙사 정해지듯이 눈 떠보니 롯데 팬. 약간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저 이거 알아요. 아니, 이거 너무 야알못 무시하신 거 아니에요?
오.
죄송한데 저는 모르거든요.
<laughs> 진짜요?
근데 뭔가 스트라이크가 느낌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시원하잖아요. 스트라이크 이런 느낌이니까 잘 쳤다. 그래서 공격팀에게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오면서 물어봤잖아요. 다현님이 저한테 스트라이크가 좋은 거야? 나쁜 거야? 근데 저 나쁘다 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고 했어요.
근데 그 공격팀한테 좋으면 수비팀한테는 나쁜 게 되기 때문에.
공격팀한테 좋으면 수비팀한테 나쁜 거다.
근데 나는 항상 헷갈리는 게 안타가 있잖아요. 근데 뭔가 안타가 안타니까 <laughs> 나는 그게 공격팀한테 안 좋은 거지 않을까.
혹시 네모 안에 공을 넣어 들어보셨나요? <laughs>
네모 안에 공을 왜 넣죠?
네모 안에 공을 넣으라는 거는 그 던진 사람을 투수, 받는 사람을 포수라고 하는데 공격팀은 치는 입장이고요. 수비하는 팀은 공을 던지는 입장이에요. 공을 던졌는데 내 머리 위로 날아왔어요. 이거 칠 수 있을까요?
잘하면 칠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아, 이렇게? <laughs> 근데 생각해보세요. 슝 하고 날아오는데 그거를 머리 위로 날아오면 치기 힘들겠죠?
겠네요. 네.
그래서 존을 정해놓는 거예요. 여기 안에 넣어라. 그 위치가 어디냐면 무릎부터 허리 사이. 여기 안에 들어오면 치는 입장에서는 치기가 되게 쉽겠죠. 그 안에 들어오는 공을 스트라이크라고 합니다. 그래서 네모 안에 공을 넣어가 나온 거거든요. 네모 안에 공이 들어왔을 때를 스트라이크라고 하는데 네모 안에 들어왔을 때 못 쳤을 때, 즉 공격한 사람이 못한 거, 수비한 사람이 잘한 거.
아. 아.
그래서 수비하는 팀에게 좋은 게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3개가 모이면 삼진이라고 해서 이제 공격 타자가 이제 공격 기회를 잃고 나가게 되기 때문에 이제 스트라이크는 수비팀한테 좋은 거다. 그리고 스트라이크 반대는 볼.
저 사실 이 질문에 대해서 할 말이 있어요. 별이님이 저한테 물어봤어요, 이 질문을. 그래서 저는 고민 안 하고 11명이라 했거든요. <laughs> 근데 별이님이 저를 비웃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그래서 그때 비웃고 저한테 정답을 알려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비웃기만 하고 정답을 안 알려주셨어요.
아, 제가 그랬나요?
네, 그래서 저 아직까지도 11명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 두 가지 관점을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첫 번째는 등번호가 사람 수랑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기는 해요. 근데 제가 50 몇 번째를 본 것 같긴 하거든요.
아니, 근데 50몇 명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팀당이니까
한 게임에 참여하는 사람은요?
한 게임, 한 게임.
그러면 한 절반 정도 참여를 할 것 같으니까 <laughs> 25명 정도지 않을까.
한 20몇 명이?
일단 한 명이 던져야 되고, 한 명이 저기 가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 그쵸? 저 발야구는 해봤거든요.
<laughs> 그쵸, 그쵸.
하나, 둘. 아, 그 누가 그 치고 있을 때 뒤에서 또 누가 잡더라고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넷, 그 저 끝에 한 명 더해서 5명? 아, 아니면 나 또 알아요. 저 밖에서 그 잔디밭에 이렇게 대기 타고 있는 사람들이 몇 명 있더라고요.
그럼 5명 정도에서 10명?
아니 근데 11명도 약간 택도 없다 약간 이런 느낌이면 11명보다 더 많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20명? 아니, 근데 또 있어. 공 주우러 다니는 사람이 또 있잖아요.
거기 야구장에 있는 모든 사람의 머릿수를 세실 작정이신가요?
그러니까 다 스텝이잖아요. 한 명 한 명 빼놓을 수가 없지 않아요?
비웃음만 더 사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감독 18?
18.
괜찮다. 18 가시죠.
18.
네.
괜찮다.
자, 18 <laughs> 틀렸어요. 사실 11명이 택도 없다는 라서 비웃은 건 아니고요. 축구가 11명이잖아요. 한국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한국은 지명타자라는 개념이 있는 규칙을 도입하고 있기 때문에 정답은 10명입니다.
여기가 야구장이잖아요. 우리가 보면 아까 말씀하신 뛰는 데가 여기죠, 주자가. 선수가 이제 달리잖아요.
네, 맞아요.
1루, 2루, 3루.
여기서부터.
그러면 이제 여기 이렇게 이렇게 뛰잖아요. 여기를 내야라고 해요. 요 갈색까지. 여기가 외야고 아까 말한 던지는 사람 여기 서 있고 투수. 여기서 공을 받는 사람 포수. 그다음에 1루수가 여기 서 있고 2루수가 여기 서 있어요.
아니, 왜요?
왜냐면 여기에 유격수라는 포지션이 있어요.
아, 근데 뭐가
뭐 하는?
여기로 사람 아까 안타를 치잖아요. <laughs> 안타를 치면 이쪽으로 많이 빠져요, 공이.
아,
일로 많이 가기 때문에 중요하다. 그리고 여기에 삼루수가 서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아까 밖에도 사람이 있어야 될 것 같다 했잖아요. 그래서 밖에 왼쪽, 가운데, 오른쪽 이렇게 세 명이 서 있어요. 그래서 사람 몇 명이에요?
9명.
그죠? 왜 한 명이 없냐?
지명타자라는 개념을 설명을 해야 이게 9명, 10명 의문이 풀릴 것 같은데 뭘 것 같으세요? 지명타자. 누가 지명을 할까요?
감독이요.
아, 우리 팀 감독이 너 나가 이래서.
아니면 상대편 그 공 던지는 사람이 나와.
니 나와.
니 내 공 한번 맞아볼래.
상대팀이 지명하는 게 지명타자가 아니고요. 투수는 많으면 70개에서 100개 가까이 공을 던지거든요. 그래서 얘들 약간 스페셜리스트. 공만 던져라. 치지는 말아라. 그러면 투수 대신에 치기만 할 사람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원래는 9명인데 투수 대신 칠 사람이 한 명 더 포함돼서 10명인 겁니다. 가을 야구가 뭔지 아세요?
가을에 하는 야구겠죠.
파이널.
파이널?
왜요? 뭔가 페이크 같아요.
왜요?
뭔가 파이널은 가을 야구 하기 전에 하는 야구 같아요.
와일드카드 결정전이 아닐 것 같아요. 뭔가 결정전이라고 하니까 한국 야구 어느 팀이 출전을 하게 해줄까라는 거를 싸우는 결정전인 거죠. 그럼 이걸로 갈까요?
네, 그걸로 갑시다.
그러니까 가을 야구는 짱 중에 짱을 가리는 거니까 와일드카드는 그 전에 이미 끝났을 것이다.
응.
괜찮았죠?
반응도 괜찮은 것 같아.
나쁘지 않아.
응. 와일드 어쩌고.
3번.
결정하겠습니다.
틀렸습니다.
아.
근데 접근 되게 좋아요. 정답은 파이널 시리즈입니다.
이제 그 10팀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5등까지 정해지면 5등이랑 4등이 경기를 하는 게 와일드카드 결정전이고요. 4등, 5등 두 팀이 붙어서 이긴 팀과 3등이 붙는 걸 준 플레이오프라고 하고, 여기서 또 이긴 팀과 2등 팀이 붙는 걸 플레이오프라고 하고, 여기서 또 이긴 팀이 1등이랑 최종 1등을 가리는 게 한국 시리즈입니다.
와, 근데 경기를 진짜 많이 하네요.
그러니까 도파민이.
아, 사실 저는 아직까지 좀 모르겠기는 해요. 그래서 뭔가 이제 다음에 기회가 되면 혜린님을 직접 구장에 데려가가지고 옆에서 한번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유튜브에 올라간다는 거가 굉장히 무섭고요. 그렇지만 저는 야구를 싫어하는 게 아니라 모르는 거였고 뭐 오늘부터 잘 즐기면 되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도 제가 야알못 중에서는 야잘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아니었고요. 근데 그래서 더 뭔가 알아가는 재미가 있었던 것 같고 너무 재밌었어요.
저는 오늘 별이님의 설명을 들으면서 진짜 얻어가는 게 있어서 좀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야구 정말 재밌고 유익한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나름 건전한 취미생활인 것 같아서 다들 한 번쯤 접해 볼 만하다고 생각을 하고, 조금 룰이 어렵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그냥 한 번쯤 봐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이제 30여 년간 우승을 하지 못한 우리 롯데 자이언츠 제발 내년에는 꼭 우승이 뭐예요? 가을 야구라도 제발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야구를 정말 정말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화 플레이걸스 소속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야구가 아무래도 진입장벽이 높다 보니까 많은 여자분들이 접하기가 더 어려운 스포츠 중 하나인데 우리 이화여대에는 야구팀이 있으니까 많이 와서 같이 운동하고 즐겁게 경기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에 있는 야잘알들한테 얘기하면 친절하게 설명을 해줄 테니까 즐기는 그런 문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꼭 야구 보러 갑시다.
<laughs> 보러 갈래요.
다음 시즌 한번 갑시다.
좋아요.
예.